영호야, 군대 가기 전에 격투기 시합 나갈 거냐?
예. 종합 격투기 나갑니다.
정말 대견스럽다.
감사합니다.
야, 너 중학교 때 들어왔냐, 진짜?
중학교 때 다니다가 한 대충 옴무 괜찮았어요.
앉아, 앉아. 어, 앉아 있잖아. 중학교 때 들어온 아이가 벌써 군대를 갔다니 있을 수가 없는 일 같습니다.
아,
야, 고등학교도 졸업하고 아빠 손잡고 들어온 지가 엊그제 같은데. 나 진짜 군대에서 말 박을 거야?
잘 모르겠어요.
박지마. 군대에 있으면은 바보 돼. 여자친구 생겼냐?
아니요.
아, 진짜 세월이 진짜 엄청 빨리 간다.
잠깐만요.
아, 인터뷰. 유튜브 해가지고, 아, 나 요즘에 덕자 때문에 마음 아파가지고, 씨.
덥다요?
응.
그런 것도 안 해요.
너 덕자 알아?
잘 몰라요. 유튜브 잘 안 봐요.
유튜브를 안 하는데. 아, 너 군대 언제 가?
내년 2월 24일이요.
내년에 가는구나.
예.
에이, 좋겠다. 아, 야야야, 이건.